함께 따라합니다. 크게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납시다. 부활신앙으로 살아갑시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죽음의 권세를 짓밟으시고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이 주님을 반드시 만나야 하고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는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 기가 막힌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이 우리에게 주는 몇 가지 교훈이 있는데, 첫째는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주님을 만나는 것이다. 시작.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그렇습니다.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이 주님을 만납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율법에 의하면 안식일 그 시간 안에는 무덤에 가지 못합니다. 무덤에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아마도 안식일이 지나기를 기다렸다가 지나자마자 이른 새벽에 아직도 어두운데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의 무덤을 가장 먼저 찾아온 것입니다. 밤새 기다리다가 빨리 안식일이 좀 지나면 내가 가볼 텐데 지금은 못 가는데 언제 날이 새나 언제 안식일이 지나나 기다리다가 이른 새벽에 아직도 어두운데 그 어둠을 헤치고 찾아온 것이에요. 남자도 아닌 여자의 몸으로 겁도 없이 주님의 무덤을 혼자 찾아왔습니다. 요즘 시대에도 쉽지 않은 일인데 그 당시에 무슨 가로등이 있었겠습니까? 빛이 있었겠습니까? 정말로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부활하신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이 영광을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주님을 먼저 찾고 주님을 자주 찾는 사람이 주님을 만나는 줄로 믿습니다. 가끔 어떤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나도 주님을 좀 만났으면 좋겠어. 내 주변에 예수 믿은 사람들이 나는 주님을 만났어. 나는 주님을 만난 체험을 있어. 나는 주님을 깊이 만났어. 체험을 얘기하는데 나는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나도 주님을 좀 만나는 체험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자기를 만나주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이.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문제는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찾지 않기 때문이에요. 간절히 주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 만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은 주님이 아니라 나에게 문제가 있음을 생각하고 주님을 어떻게 하든지 만나고 주님을 체험하고 주님을 기쁘게 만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어떻게 해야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 산에 가서 산기도를 하면 만날 수 있을까? 기도원을 찾아다니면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 능력 있는 목사님을 만나면 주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계신 특별한 장소라는 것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디에나 계시는 분. 그러나 주님은 이 땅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남겨두셨어요. 이 땅에 그 주님의 몸된 교회를 남겨두시기 위해서, 세우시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다 이렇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지요. 그러므로 정말 주님을 만나고 싶다면 교회를 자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를 늘 가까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교회는 깊은 의미를 보면 이 건물 자체가 교회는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이 교회 안에 공동체로 모아주시고 몸된 교회로 삼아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자주 찾는 것이 중요하고 교회를 가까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를 자주 찾는다는 것은 주님을 향한 사랑이 그 마음속에 가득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냥 교회를 바라보기만 해도 좋고, 교회를 가기만 해도 마음이 평안하고, 교회를 가기만 해도 마음이 즐겁고, 그래서 수시로 교회에 와서 기도도 하고, 수시로 교회에 와서 머물기도 하고, 그러다가 돌아보다가 지저분한 것이 있으면 치우기도 하고, 의자가 잘못되어 있으면 바로 해놓기도 하고, 그저 교회에 와서 있기만 하면 마음이 즐겁고, 몸도 아프지만 교회에 와서 청소하면 그래도 마음이 즐겁고, 이런 사람이 주님을 만날 줄로 믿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가장 먼저 무덤을 찾았을 뿐만이 아니라 주님을 너무너무 사모했어요. 물론 주님을 사모했기 때문에 가장 먼저 왔겠지만 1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즉시 돌아가서 베드로를 부르고 요한을 불렀습니다. 2절 말씀에 예수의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는 바로 요한을 말하는 것이죠.
언제나 곁에 두시고 밥 먹을 때도 품에 안고 식사하셨던 이 요한과 베드로를 불렀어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그 얘기를 듣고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젊은 요한이 베드로보다 더 일찍 빨리 달려서 무덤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한은 세마포가 놓인 것을 봤지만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들어가지 못했는지 않았는지 모르지만 아마도 무덤 속에 불쑥 들어가는 것이 내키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베드로는 요한의 뒤를 따라서 달려와가지고 숨이 턱까지 찼지만 바로 직행해서 무덤 안으로 쑥 들어갔습니다. 역시 성질 급한 베드로지요. 예수님께서 물을 걸어오시면서 오실 때 저도 가도 됩니까? 그래 와라. 그때 베드로는 겉옷을 벗어제끼고 물속에 풍덩 첨벙 뛰어든 것, 그 성질 급한 베드로, 오늘도 역시 돌아볼 것도 없이 생각할 것도 없이 무덤 안으로 쑥 들어간 거예요. 가만히 보면 여러분 신앙생활도 기도하는 것도 성격대로 하는 것 같아요. 목회하는 것도 목사들의 성격대로 목회하는 것 같아요. 성격 급한 사람은 급한 대로 하고, 여유로운 사람은 여유롭게 하고, 열정적인 사람은 열정대로 하고, 조용한 사람은 조용히 신앙생활을 하고요. 그런데 6절 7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세마포만 있었고 예수님의 머리를 쌌던 수건은 한쪽에 개어져 있었다. 그 다음에 요한이 들어와서 그 장면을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의 부활을 믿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할렐루야 주님이 부활하셨네 라고 했습니까? 10절 말씀에 보면 아닙니다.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별 감동 없이 주님의 시신이 없어졌네, 혹시 부활하셨나? 이 정도로 생각했는지 그냥 집으로 돌아갑니다. 한 명은 수제자요, 한 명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그렇게 사랑받았던 제자였는데 주님의 빈 무덤을 보고도 이 정도 반응이었어요. 아무리 무뚝뚝한 남자들이었다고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요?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는 너무나 궁금하고 무덤 안에 주님이 어떻게 되셨을까 너무 궁금하고 주님의 시신이라도 보고 싶어서 무덤을 도저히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보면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리고 울면서 몸을 구부려 무덤 속을 들여다봤다. 이 장면을 통해서 그녀가 주님을 얼마나 사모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왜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이렇게 세상에서 가장 먼저 만난 여인이 됐습니까? 그녀는 주님을 너무나 너무나 사모했기 때문이야. 자나깨나 사모했어요. 그녀는 그런 면에서 제자들보다 훨씬 더 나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사실을 보면 제자나 사도나 목사나 장로나 집사나 권사라는 그 직분이 주님을 만나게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주님을 깊이 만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결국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깊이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줄로 믿습니다. 직분이 문제가 아니라, 연한이 문제가 아니라 누가 주님을 정말 사모하는가, 그 사람을 주님이 만나주시고 그 사람이 주님을 깊이 만나고 그 사람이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자주 찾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이런 사람이 결국은 주님을 깊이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사모. 두 번째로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에서 막달라 마리아는 안식 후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 주님의 무덤을 혼자 여자의 몸으로 찾았습니다. 아니, 사실 조금 늦게 오면 어떻습니까? 또 해가 뜨고 좀 밝아진 다음에 찾아가면 어떻습니까? 그러나 이 막달라 마리아는 얼마나 주님을 사모했는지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아침 때에도 뜨지 않고 아직 어두운데 연약한 여자의 몸으로 무서운 줄 모르고 혼자 무덤을 찾았다는 거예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아, 정말 사랑 앞에서는 무서운 것이 없구나, 두려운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불구덩이에도 뛰어들고 물새 빠졌을 때도 수영 못하면서도 뛰어들고 총알이 빗발쳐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뛰어드는 거예요. 그게 사랑의 힘이지요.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그 십자가형이 얼마나 비참하고 고통이라는 것을 아시면서도 뛰어드신 거예요. 왜? 사랑하니까. 다른 아무 이유도 없어요. 사랑하니까.
4월 21일 이후 초청의 날을 앞두고 말씀드린 대로 4월 14일 주일 새벽 5시부터 제가 첫 기도를 시작해서 20일 토요일 저녁 10시까지 119시간 동안 119 릴레이 기도를 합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씩 구원하자, 119 의미를 담아서. 전에는 여러분 해보셨습니다만 24시간 연속으로 기도해서 153시간 153 기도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심야 시간에 기도를 맡은 분들이 있고 특별히 여성들이 담당하게 되면 담임 목사로서 약간 걱정이 돼요. 험한 세상이니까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 걱정이 됐어요. 그런데도 성도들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쁨으로 그것을 다 감당해 주셨어요. 밤 2시라도 3시라도 와서 기도하고 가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감당할 수 없습니다. 무섭고 불안하고 두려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러나 우리는 어떤 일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힘든 일도 하고 큰 일도 하고 두려운 일도 하고 남들이 꺼리는 일도 하고 싫어하는 일도 하고 성전 건축도 하고 전도도 하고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내쫓기 때문에 그래요. 12절 말씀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몸을 굽으려 무덤 속을 들여다봤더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님의 시체가 누였던 곳에 앉아 있었어요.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면 한적한 그 무덤 속에 아직도 어두운데 혼자 무덤 속을 살피다가 갑자기 하얀 옷을 입은 두 사람을 보게 된 것입니다. 아마 담력이 큰 남자도 놀라서 소리를 지르면서 뒤로 자빠질 상황이에요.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놀란 기색도 없습니다. 오히려 자연스럽게 천사와 대화합니다. 이 장면을 생각해 보면 정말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도 내어 쫓는다는 말씀이 저절로 생각납니다. 여러분, 온전히 예수님을 사랑하면 삶의 모든 불안도 삶의 어떤 두려움도 내쫓겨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주님의 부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천사와 대화를 마치고 돌아섰는데 아니 또 한 남자가 서 있습니다. 그분은 예수님이었지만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어요. 동산지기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시신을 좀, 우리 주님의 시신을 좀 찾아주세요. 어디 있는지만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대단한 믿음의 여인이에요.
알려만 주시면 그 아직 채 어둠이 가시지 않았는데 주님의 시신을 내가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곧 예수님의 부드러운 음성이 들리고 그때서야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너무나 반가워서 예수님을 안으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허락하지 않았어요. 나 안으면 안 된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가서 나를 안기 전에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 명령하셨어요. 나의 부활을 기뻐하고 내 부활을 반가워하는 것보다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안는 것보다 어서 달려가서 부활 소식을 전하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고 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 믿은 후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에요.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했다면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합니다. 그것을 찬송가 442장 가사에서 이렇게 잘 표현해 줍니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 날 가라 명하신다. 밤이 깊도록 동산 안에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있고 싶고 대화하고 싶고 그동안 있었던 일을 듣고 싶고 안아주고 싶지만 괴로운 세상 할 일 많아 날 가라 명하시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주님과 더 있고 싶었지만 주님의 명령을 따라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부활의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그게 더 중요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4월 21일을 이웃 초청의 날로 정하고 그 일을, 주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그 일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천국에 가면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영원히 주님과 대화할 수 있고 영원히 주님을 안고 있을 수 있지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땅에 있을 때만, 살아 있을 때만 할 수 있습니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이 땅에 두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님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살면서 많은 사람에게 부활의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에요. 전하라는 것. 따라합니다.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부활의 복음을 전하자. 이걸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두신 거예요. 두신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